오 강의 유형 오 번이죠. 이십삼보다 큰 자, 임의의 자연수는 모두 몇 개의 오와 칠을 더해서 얻을 수 있니? 뭐 이런 이야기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음, 이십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이십사는 오와 칠 가지고 할 수 있나요? 오 몇 개, 두 개, 칠 몇 개, 두 개면 되죠. 맞아요? 네. 이십오는요? 오가 다섯 개. 이십육은요? 오 한 개, 칠 세 개. 그죠? 이십칠은요? 오 네 개, 칠 한 개. 이십팔은요? 칠 네 개. 뭐 이런 식으로 뭐 되는 것 같긴 해요. 맞아요? 그쵸? 그러면 이십사부터 지금 이십팔까지 연속한 다섯 개의 자연수를 나타냈죠? 맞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오씩만 더하면 나머지 다 만들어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이십구는 여기다가 오만 더해주면 되죠. 삼십은 여기다가 오만 더해주면 되죠. 맞아요? 그래서 연속한 다섯 개의 수를 표현 이의 수에 오씩 더해주면 모분수 구성 가능. 어떤 의미인지 이해되시죠? 저기다 오씩만 더해주면 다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형 오 번은 그렇게 되고요. 필기하시고요. 자, 유형 육 번은 에이비가 정수일 때 A 더하기 B, A 곱하기 B, A 빼기 B 중에서 적어도 하나는 삼의 배수임을 증명하여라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죠? 어, 에이비 정수고 A 더하기 B, A 곱하기 B, A 빼기 B 중에 하나는 적어도 삼의 배수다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죠? 자, 첫 번째 볼게요. A, B 중 하나가 삼의 배수인 경우 경우는 에이비가 삼의 배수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끝나죠. 맞아요? 자, 그러면 A, B 모두 삼 배수 아닐 때 경우를 생각하면요. 어, 그 이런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A가 일이거나 이거나 B가 일이거나 이거나 법 삼에 관해서 이렇게 나오겠죠. 맞아요?
영, 영은 빠질 거 아니에요. 삼 배수 제외했으니까. 그죠? 그러면 어, 첫 번째 가져올 수 있는 게 일, 일 올 수 있잖아요. 일, 일. 그죠? 그래서 A가 일, B가 일, 곱 삼이면 A 빼기 B가 삼의 배수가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일, 이 모두 삼이면 A 더하기 B가 삼의 배수가 되죠. 맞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A가 이, B가 일인 경우도 A 더하기 B가 삼의 배수 되는 거 맞네요. 네 번째가 끝이죠? 이에 이 되는 경우가 어떻게 돼요? A 빼기 B가 삼의 배수가 되는 거 맞죠? 그러니까 적어도 하나는 무조건 삼의 배수를 갖네요. 그죠? 그래서 모두 다 삼 배수 아닐 때는 뭐 요 네 가지 중에 한 개일 거고요. 둘 다 삼의 배수일 때는 무조건 삼의 배수가 됩니다. 그죠? 필기하시고요.
땡카님이에요.
자, 유형 칠 번은 이육일삼, 이이사삼, 일오공삼, 구팔오의 네 수를 자연수 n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모두 같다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이때 n과 이 수들을 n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여라 라고 돼 있죠. 그쵸? 그러면 유형 칠 번은요, 이렇게 하면 되죠. 어, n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모두 다 같으니까 이육일삼은 n으로 나누게 되면 뭐 큐 원 더하기 r 이렇게 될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이사삼은 n으로 나누면 큐 투 더하기 r, 그죠? 그 다음에 일오공삼은 큐 쓰리 더하기 r, 그 다음에 구팔오는 큐 포 더하기 r, 이렇게 네 가지가 되겠네요. 맞아요? 자, 그러면 어, n과 이때 n과 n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r, 그러니까 n도 구하고 r도 구하고 이렇게 해보라 라는 거잖아요. 그죠? 맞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빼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빼주게 되면 이렇게 빼주게 되면 어, 이육일삼에서 이이사삼 빼주면 얼마 나와요? 삼백칠십 나오죠? 이게 어떻게 돼요? n으로 묶여지고 큐 원 마이너스 큐 투 이렇게 되죠. 근데 삼백칠십이요. 소인수분해 해보시면 얘가 뭐예요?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삼십칠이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빼볼까요? 여기서 빼보면, 여기서 이거 빼볼게요. 그러면 천오백삼에서 구백팔십오 빼보면 얼마 남죠? 오백, 뭐 팔 남고 일 남고 오 남는 건가요?
그죠? 그러면 오백십팔인데 얘가 n에 큐 쓰리 마이너스 큐 포 이렇게 되겠죠. 근데 오백십팔도 소인수분해 보면 이 곱하기 칠 곱하기 삼십칠이에요. 그러면 여기에도 n에 있고 여기도 n이 있다는 얘기잖아. 그죠? 그럼 공통으로 있어야 되죠. 그러면 이 아니면 삼십칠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n은요. 맞아요? 네. 근데 삼백칠십하고요. 그 오백십팔하고 그 음, 생각해보면 아니면 이럴 수 있죠. 이던가 삼십칠이던가 아니면 칠십사던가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쵸? 이때 그러면 n이 이일 때, n이 삼십칠일 때, n이 칠십사일 때를 생각해보면 이거 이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이죠. 얘도 일이고 일이고 일이죠. 그러니까 다 일 되는 거 맞죠? 맞아요? 그 다음에 어, 삼십칠일 때는 나머지가 이십삼, 칠십사일 때는 나머지가 이십삼이죠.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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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가지 경우가 가능하겠네요. 나머지 다 같은 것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아니요, 선생님은 뭐 위에서 이렇게 했는데 뭐 이거 가지고 오셔도 되고요. 이렇게 가지고 오셔도 되고 뭐 이렇게 가지고 오셔도 되고 뭘 가지고 오든 별로 상관은 없어요. 근데 그런 식으로 해보시면 결국에 뭐 이랑 삼십칠이 두 개 다 포함되거나 뭐 그 중에 일부만 포함되거나 그런 형태로 n의 값이 나올 거예요. 필기하시고요. 자, 팔 번이요. 한 소수의 제곱과 한 홀수의 합이 백이십오래요. 그죠? 자, 그러면 어, p의 제곱, 소수의 제곱, 그 다음에 q는 홀수라고 하죠. 그냥 이게 백이십오래요. 요거 가지고 풀기가 조금 힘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p의 제곱은 백이십오 마이너스 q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얘가 소수잖아요. 홀수잖아. 그죠? 홀수에서 홀수 뺐죠? 그러면 얘 뭐 돼요? 짝수 됐어요. 그럼 제곱해서 짝수면 원래 p도 짝수예요. 그러니까 짝수죠. p는. 짝수인 소수는 뭐밖에 없어요? 이밖에 없죠? 그래서 q는 백이십오 마이너스 사니까 백이십일. 여기 답이겠네요. 간단하죠? 네. 유형 구 번 풀어보세요. 자, 구 번이요. 합성수임을 증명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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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에서 영이 몇 개라는 거야? 천구백구십일 개라는 거죠. 맞아요? 얘는요, 어떻게 나타낼 수 있어요? 십의 천구백구십이 제곱 더하기 일로 표현할 수 있는 거 맞아요? 그러면 얘는 십의 육백육십사 제곱을 세제곱한 거죠. 맞아요? 그럼 얘를 x처럼 보면 이거 x세제곱 더하기 일이죠. 맞아요? 인수분해 되네요. 그래서 십에 육백육십사 더하기 일에 십에 천삼백이십팔 마이너스 십에 육백육십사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십에 육백육십사 더하기 일은 뭐가 아니고 일 아니죠. 맞아요? 그 다음에 뭐도 일 아니야? 십에 천삼백이십팔 마이너스 십에 육백육십사 더하기 일도 일 아니죠. 따라서 얘는 합성수다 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겠네요. 자, 십 번이요. 세 자연수 합이 일일일일이에요. 그러면 세 자연수의 가능한 최대 공약수 얼마니? 라는 거잖아요. 일일일일이 십일 곱하기 백일이죠. 맞아요? 그러니까 세 수의 약수는 십일 아니면 백일 아니면 일이겠죠. 맞아요? 그래서 세 수의 가장, 가장 큰 최대 공약수는 얼마가 될 수 있는 거야? 백일이요. 자, 십일 번. 사백을 초과하지 않는 수 중에서 초과하지 않으니까 갖다 도 들어가면 되겠죠? 이, 삼, 사, 오, 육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이야. 그러면 이, 삼, 사, 오, 육의 최소 공배수보다 일 크면 되죠. 맞아요? 그래서 이거 포함되죠? 아, 얘가 이렇게 포함되죠? 곱하면 얼마예요?
육십이요.
육십이네요, 육십. 그죠? 그래서 얘는 이거 육십 나오니까요. 육십 나오니까 가능한 수가 육십일, 백이십일, 백팔십일, 이백사십일, 삼백일, 삼백육십일 이렇게 있죠. 이 중에 칠의 배수여야 하죠. 그래서 칠의 배수에는 삼백일, 요거 하나 있네요. 답이 삼백일 이렇게 되겠네요. 필기하시고요. 유형 십이 번 풀어봐. 자, 십이 번. 어, 다음 성질을 가진 가장 작은 양의 정수 n을 구하라. 일의 자리 숫자가 육이면서 일의 자리 숫자 육을 첫째 자리 앞으로 옮겨서 얻은 새 수는 원래 수의 네 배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맞아요? 그러면 그 십이 번은요. 그 앞에 이렇게 뭐 쭉 x라는 애가 있고 육 끝자리가 이렇게 오는 거죠. 맞아요? 곱하기가 아니라 위에 바 붙이면 되죠? x가 뭐 두 자리 수인지 세 자리 수인지 몰라요. 그냥 일단 뭐 저렇게 놔둘게요. 자, 그러면 얘를 n이라고 두면 어, n이라는 애는 어떻게 돼요? 십 엑스 플러스 육 꼴이잖아요. 이 x는 뭐 숫자가 두 자리인지 세 자리인지 몰라요. 그죠?
자, 이렇게 되면 그 앞으로 오면 네 배 된다 그랬죠? 그래서 네 배의 십 엑스 플러스 육은 앞으로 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 육 곱하기 십의 몇 자리? 뭐 몇 자리 더하기 x 이렇게 되겠죠? 몇 자리인지 모르겠어요. 그죠? 그래서 어, x에 관해서 풀게 되면 x는 어떻게 돼요? 십삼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십의 엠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죠. 그러면 n이 최소이려면 m이 최소여야 하죠. 근데 정수기는 해야 돼요. 분수 나오면 안 돼요. 그죠? 그래서 정수가 되는 뭐 십삼의 배수가 되는 애를 찾아야 되죠, 얘가. 그죠? 그래서 일, 이, 삼, 사 집어넣어 보게 되면 오에서 m을 오에서 정수가 최초로 나오게 되면 알 수 있습니다. 십삼의 배수요. 그래서 x는 뭐가 되는 거야? 일, 오, 삼, 팔, 사가 되고요. m은 일, 오, 삼, 팔, 사, 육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십삼의 배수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육 장 최대공약수와 최소공배수죠. 최대공약수, 최소공배수 지씨디 엘씨엠이잖아요. 그죠? 맞아요. 어, 그 다음에 최대공약수는 뭐 지씨디 최대공약수라고 하고, 서로소인 경우는 뭐야? 지씨디 에이비가 일이면 서로소다 라고 돼 있죠. 그 다음에 어, 최소공배수는 엘씨엠 에이비야. 엘씨엠 이렇게 나타내죠. 에이비. 그죠? 그래서 서로소의 성질은요. 사 번 서로소의 성질 보시면 A가 B 곱하기 C를 나누고 A와 B가 서로소야. 그러면 A가 C를 나눠야겠죠. A가 B를 못 나누면 A가 C를 나눠야 된다는 얘기죠. 맞아요? 그 다음에 이게 일 번이고요. 이 번이 A가 C를 나누고 B가 C를 나눠. 그 다음에 A와 B가 또 서로소야. 그러면 에이비가 C를 나누게 되겠죠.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뭐 그렇게 되고, 최대공약수, 최고, 최소공배수 성질은요 이미 아실 거예요. 뭐 이거는 많이 봤던 거라서. 유클리드 호제법 중요합니다. 배우세요. 자, 유클리드 호제법은요, A가 비큐 더하기 R, 그러니까 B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R이면 지씨디의 A, 그러니까 B가 작았으니까 B로 나눴겠죠, 일반적으로는요. 그럼 얘는 뭐랑 같아요? 지씨디의 비알, 나머지랑 해도 같더라. 그죠? 그러니까 적당한 수를 곱해서 더해주거나 빼주어도 성립하더라. 그래서 유클리드 호제법 이용하면 최대 공약수 금방 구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어, 이거 일 번 풀어보세요.
유클리드 호제법 이용해서 이거를 구하라 라고 돼 있죠. 이렇게 큰 수가 있을 때 유클리드 호제법을 쓰면 유리합니다. 그래서 유형 이 번이요. 보시면 지씨디에 뭐 구하라고 돼 있어요? 일, 이, 삼, 칠, 팔이랑 삼, 공, 오, 사 구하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 먼저 해보면 일, 이, 삼, 칠, 팔에 삼, 공, 오, 사 이렇게 적어서 내주시면 됩니다. 몇 번 들어갈까요? 네 번 들어갈 것 같아요. 그죠? 네 번 들어가게 되면 얘 얼마예요?
백육십이요.
네? 얼만데요? 이거 곱하면 사 곱하면
그러니까 어, 아무튼 빼면 백육십이요.
만 이천이백십이 빼면 백육십이 나와요. 몇 번 들어가요? 열여덟 번 들어가거든요. 들어가면 뭐가 나오고 빼면 백삼십팔이죠.
그럼 똑같이 육으로 나눠요.
한 번 들어가죠. 계속 빼라니까 왜 나눠요?
선생님이 나눠도 된다면서요, 나는.
그럼 밖으로 뺐으면 나중에 또 곱해줘야 되잖아요. 백삼십팔이죠? 빼면 뭐 남아요? 이십사. 이십사 다섯 번 들어가면 백이십이죠? 열여덟이죠? 한 번 들어가죠? 육 나오네요. 세 번 들어가죠? 뭐 영이네요. 그죠? 그럼 끝난 거죠. 육이 답인 거죠. 그래서 얘는 육 이렇게 됩니다. 그쵸? 그 다음에 그 뒤에가 유형 삼 번 위에 보면 뭐 그냥 아무것도 없는 게 유클리드 호제법으로 되어 있는 그 문제 있잖아요. 그죠? 기약분수를 구하라 라고 돼 있어요. 그죠? 봅시다. 자, 얘는 유클리드 호제법 쓰게 되면 x세제곱하고 x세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네, 얘는 얘 몇 번 할 수 있어요? 한 번 하면 x의 세제곱 되죠. 위 사례로 빼면 뭐 남아요? x 마이너스 일 되네요. 그죠? 그 다음에 얘가 여기다 뭐 곱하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곱하면 이거 뭐 돼요? x세제곱 마이너스 일 되죠. 위 사례로 빼면 이거 일 되네요. 일. 그죠? 그러니까 일 되니까 뭐야? 지씨디가 일이라는 얘기예요. 그죠? 맞아요. 그래서 기약분수이다 라는 게 성립하는 거고요. 두 번째, 얘도 마찬가지죠? x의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이랑 이엑스의 세제곱, 이엑스의 제곱, 이엑스 더하기 일이네요.
몇 배 해줘요? 두 배 해줘요? 그럼 얼마 남아? 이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이죠. 위에서를 빼주면 이거 뭐 나오는데요? 마이너스 일 나오죠. 마이너스 일 나오면 얘 기약분수 뭐? 서로소란 뜻이에요. 그래서 위아래 서로소면 기약분수 맞다. 그죠? 좀 필기하시고요. 자, 유형 삼 번 구, 팔십팔 년 기출문제입니다. 보시면 주자연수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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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하고요. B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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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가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간 뭐 이렇게. 그래서 얘는 일이 몇 개래요? 일이 몇 개? 천구백팔십팔 개래요. 최대 공약수 구하라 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게 여덟 개죠, 여덟 개. 그러니까 빼면 여덟 개씩 뺄 수 있어요. 이해돼요? 그러면 어, 천구백팔십팔은 여덟 개로 나누게 되면 나머지가 사야. 그래서 음, 네 개짜리가 남으니까 네 개짜리가 여덟 개짜리 하면 네 개짜리가 나오죠. 그래서 답이 하나, 둘, 셋, 네 개 요거예요. 그죠? 간단하죠? 자, 칠 장 소수와 합성수 같이 봅시다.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소수와 합성수는요, 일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수가 소수죠. 맞아요. 그 다음에 일도 소수도 아닌 수를 합성수라고 한다라고 되어 있죠. 일은 소수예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합성수인가요? 아닙니다. 일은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닙니다. 소수의 성질은요, 어, 소수의 성질은 P가 만약에 소수야. P가 뭘 나눠? A, B를 나누면 P는 A를 나누거나 아니면 B를 나눈다. 둘 다 나눠도 돼요. 그죠? 소수의 개수는 무한히 많다는 게 아니라 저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넘기시면 뒷장에 소수와 합성수의 판정되어 있잖아요. 그죠? 어, 어떤 n을 가지고 왔을 때 그거보다 작은 소인수들로 모두 나누어 보면은 안 나눠지면 소수인 거 맞긴 맞는데, 그, 걔, 걔가 만약에 소수가 아니라 합성수라고 하면 특징이 있는 게 뭐냐면, 그, 이런 경우죠. 뭐 팔 같은 거 보면 일, 이, 사, 팔이잖아요. 얘, 얘가 약수면 얘랑 대칭되는 애가 있어. 이같이. 그죠? 그래서 루트 씌워 보면, 그죠? 뭐 요 중간에 어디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그 얘가 있으면 얘도 있다는 얘기잖아. 그죠? 그러니까 요 위에는 나눠볼 필요 없이 뭐 할 거야? 밑에만 나눠볼 거야. 뭐 이런 뜻이에요. 구도 그런가요? 네, 그렇습니다. 얘도 루트 씌우면 삼 나오잖아. 그죠? 그러니까 얘는 나눠보면 이게 돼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할 거야?
어떤 n이 소수냐 아니냐를 판단하고 싶어요. 그러면 루트 n보다 작은 소수들로 나누어서 안 나눠지면 얘는 소수가 맞다. 그렇게는 최소한 보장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이것까지는 실제로 나눠봐야 되는데요. 그 큰 수를 소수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방법들이 따로 존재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그렇게 큰 소수를 다루지 않아요. 맞아요? 어, 게다가 그 소수 판별법 자체도 배우는 게 보통 일이 아니야. 그래서 지금 단계에서는 뭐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고요. 그 밑에 보면 에라토스테네스의 체 있죠. 에라토스테네스의 체가 뭔지는 아시죠? 일부터 백까지 뭐 숫자 쭉 적은 다음에 이의 배수 싹 지우고 삼의 배수 싹 지우고 사의 배수는 없어졌을 거고 오 놔두고 또 오의 배수 싹 지우고 뭐 이런 식으로 싹 지우고 나면 결국에는 소수들만 남을 거야. 이게 에라토스테네스의 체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소인수분해의 유일성. 소인수분해는요, 유일하게 나타난다. 유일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가 소인수분해 해가지고 그 유일하기 때문에 그 소인수분해 해가지고 뭐 이거 가지던가 저거 가지던가 그렇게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앞에 봐. 이 대수에서는 이런 식으로 항상 인수분해되면 A는 영 또는 B는 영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정수에서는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잖아요. A 곱하기 B가 N이면 A가 N의 약수, B가 N의 약수 뭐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 N이 소인수분해가 이렇게 쭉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소인수분해 했을 때 얘가 가지는 소인수, 얘가 가지는 소인수 뭐 이런 거 따질 수 있는 이유가 소인수가 소인수분해가 유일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가능한 이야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소인수분해의 유일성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쌍둥이 소수는 많을 것 같다, 무한히 많을 것 같다라고만 추정하기만 하고요. 아직 증명이 되진 않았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 소수 찾는 게 그만큼 어렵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유형 일 번 한번 풀어보시겠어요? 유형 일 번. 유형 일 번 힘드시면 이 번 풀어보세요. 증명이라서 약간 어렵긴 한데 안 되면 제가 풀어드릴 테니까 일 번, 이 번은 풀어보세요.